부활 신앙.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마태복음 28장 5절 말씀. 아멘.
부활을 예상하지 못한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눈앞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이 눈같이 흰 천사가 지진과 함께 무거운 돌문을 굴러내고 그 돌 위에 앉아있는 장면을 목격한 것입니다. 무덤을 지키고 있던 파수꾼들도 그 장면을 보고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갇혀있던 무덤은 뻥 뚫려 버렸습니다. 지금 이 여인들은 부활을 전혀 기대하지 못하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었던 여인들이었지만 부활의 믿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 부활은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여인들에게 천사는 무서워 말라고 말을 합니다. 많은 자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를 드리지만 현실적인 어려움 앞에서 여전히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입니다. 부활신앙은 날마다 말씀의 이끌림을 받을 때 가질 수 있습니다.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십시오. 생각과 마음을 말씀에 맡기십시오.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말씀을 온전히 믿으며 부활 신앙이 나의 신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아멘.